이렇게 미국의 이해를 위해서 동맹 정신으로 올인하면 반대급부가 있어야 되잖아. 그런가 하면은 이제 대통령 주변의 스태프들이 요즘에 뭐 계속 주목을 받고 있어요. 대통령 스타일이 자기 같이 일하는 스태프들을 이렇게 띄우는, 아니면 날리고. 어이씨. 특히 요즘에 이제 스타덤에 오르고 있는 선수죠. 엠비씨.
하정우 에이아이 수석 출연, 제조업 physical 에이아이 기반, 중국 빼면 한국뿐.
제가 뭐 몇 번 가벼운 대면만 했어요.
예.
예, 아직 뭐 식사나 뭐 이렇게 깊은 대화는 못 나눠봤는데 되게 좀 스타일이 달라.
음.
그게 기존의 공직자가 아니야.
샤이하죠. 제가 이제 방송 진행하면서 같이 한 시간 동안 이제 대담을 해본 적이 있거든요.
음.
깊이가 일단 있고 젊고 뭐 미래 비전 이런 부분에 대해서 샤이하지만 굉장히 간결하고 정확하게 표현하고.
네. 그죠. 근데 샤이하다고 표현해 주셨는데 또 전 직장에 근무하던 분들 얘기 들어보면 카리스마라든가 자기 대인관계라든가 조직력 이런 것들이 간단치 않아서 이 사람 어찌됐든가 정치를 하든 뭘 하든 관의 일을 좀 하게 될 것이다라고 다 생각했다는
네.
음.
거야.
겉, 이제 샤이하다고 말씀드리는 건 겉으로 보여지는 이미지가 이제 그렇다는 말씀이고, 이제 내부 조직에서 조직 장악이나 업무는 다른 얘기죠.
음. 그러니까요.
네네.
네. 어떤 탁월성이 보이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요 얘기를 통해서도 지금 회자가 많이 되고 있는데 뭐였죠?
트럼프 발언으로 걱정하시는 분이 있는데요.
네.
아랍에미레이트가 다음 날 계약을 했고요.
그렇죠.
저희가 추경 때 지피유 예산 확보해서 주문을 했는데요. 지금 배 타고 잘 오고 있다고 합니다.
네, 요 사진 한 장이 지금 뭐 트럼프가 하지 말라니까 이거 되겠어? 라며 뭐 나경원은 무슨 뭐 나경원 또 양형자 이거 찢었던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죠. <laughs>
지피유 얘기했다가. 근데 선박으로 오고 있다.
핑계 댔죠. <laughs>
지금 다 깨갱하고 난리가 났습니다.
네.
자, 어, 지금 또 대두되고 있는 인물이 이제 강훈식 비서실장인데요.
음. 음.
네. 강훈식, 고속도로 휴게소 도로공사 퇴직자 전관 이후 높은 수수료 수취.
이게 이제 아시다시피 대통령이 주재하는 이제 수석 보좌관 회의가 있고 강훈식 비서실장이 주재하는 이제 비서관 회의가 있거든요.
네, 네. 네.
근데 보통 비서관 회의에서는 이런 아젠다가 안 나왔어요, 여태까지. 근데 어제는 아젠다가 막 서너 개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완전히 실무형, 실권형 비서실장의 전형을 보여주면서 일처리 능력을 과시하고 있는데 요거 문제가 많잖아요.
음.
이거 완전히 이번에 바로 잡겠다 하는 얘기. 그리고 또 요 얘기도 같이 나왔는데 이게 지금 뭐 상당히 크죠.
예.
광폭 행보 강훈식 수보회의 주제 지방공항 중앙지방 비용 분담 개선해야.
음, 공항에 대해서 뭐 광주에서 풀, 풀겠다고 하니까 대구에서 이십조 달러 뭐 난리 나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그거 이제 안 돼, 더 이상.
음.
음.
강훈식에 대한 평가는 지금 어떻게들 보고 있어요? 우리 기자들은?
처음에 강훈식 비서실장 됐을 때 깜짝 놀랐죠.
음.
원래는 왜냐면은 뭐 이재명 대통령 친명계도 아니었고 오히려 비명계에 가까웠었는데 대선 캠프 때부터 이제 중용을 되면서 저희도 왜, 어떻게 비서실장까지 한 거지?
음.
라는 얘기를 해서
더구나 그 당대표 선거 때 들이받았잖아요.
그쵸.
음.
들이받고 뭐 그래가지고 저희도 물어봤어요, 여기저기.
음.
그랬더니 이제 강, 들리는 얘기는 이제 이재명 대통령이 강훈식 의원, 그 당시 의원이었죠.
음.
의원한테 비서실장을 맡아달라 했더니 자기도 고사를 했대요.
음.
가-, 고사를 하고 이제 했는데,
삼선의 지역구가 되게 안정적인 지역구란 말이야,
그쵸.
네, 네.
거기가.
음.
그렇죠.
그럼요.
음.
음.
그러니까 이제 근데 이제 이재명 대통령이 다른 대안을 안 내놓고 그냥 <laughs> 묵혀놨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강훈식 의원도 아, 나밖에 없나 보다.
음.
그러니까 그러면서 이제 그때 당시에 처음에 얘기는 레드팀이다. 그러니까 왜냐하면은 이재명 대통령 친명계 쪽에서 대통령실에 많이 포진이 돼 있으니까, 그리고 또 손발을 많이 맞췄던 사람들이니까 자기들이 익숙한 대로 그거 갈 수 있기 때문에 그거를 강훈식 비서실장이 잡아줄 수 있을 거다라는 약간 레드팀 역할로 간 게 아니냐라고 했는데 지금 보면 손발이 너무 잘 맞는 것 같죠?
음. 음. 어, 근데 실제 레드팀이 맞, 맞긴 맞아요. 네.
음, 그러니까요.
어, 저는 이제 비하인드 하나를 공개하면, 어, 삼선의 안정적인 지역구를 내려놓긴 정말 어렵거든요. 그리고 역, 역대 비서실장 중에서 성공한 비서실장이 얼마나 있었습니까? 뭐 하다가 그냥 대통령 책임질 일 자기가 그냥 총 맞고 전사하는 자리였잖아요, 원래.
음, 네. 많이 있었죠, 전략.
비서실장에서 뜬 사람은 제가 알기로는 뭐야, 저 박 의원님, 저 우리 디제이 때
박지원.
음.
음.
박지원 실장밖에 없지 않나?
음, 거기도 고생도 하셨죠, 거기도.
그죠? 예.
대북송금 뭐 이런 걸로 어쨌든.
어찌됐든 간에.
<clears throat>
자, 그런데 그 의사결정하는 과정에서 결정적으로 도움을 준 분이 계세요.
음.
누구냐면 아내입니다. 아내. 김희경 앵커, 엠비엔의 유명한 앵커였는데 이제 지금은 국장이지만 이 김희경 앵커가 당시 정말 이재명 대통령의 성공을 위해서 어, 헌신할 의미가 있고 의지가 있다고 하면 해라 하고 허락을 해줬다는 거야.
네.
이거 음. 의외로 어, sweet boy입니다.
의회가 아닐 것 같은데.
의외로.
예?
<laughs> 왜 의회라고 하셨어요?
의외로.
왜, 왜지?
<laughs>
의외로, 의외로 눈치 많이 봅니다. 자, 강훈식 비서실장 계속 활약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저희가 뭐 거의 저희 고발뉴스가 거의 강훈식 비서실장에 대해서 담론을 주도하고 있어요, 지금.
네.
그래서 뭐 며칠 전에 우리 이제 허지영 기자랑 강훈식 인물평을 했거든.
음. 네.
우리 되게 싫어했는데 이제 보니까 괜찮더라 뭐 이런 얘기를 했는데 그게 쇼츠로 수백만 한 오백만 뭐 서로 다른 막 이렇게 쇼츠 경쟁을 해가지고
아, 어, 아하,
음.
알지도 못하는 그 채널에서 오백만 육백만 이렇게 올라가고 있더라고요.
어. 근데 실제 이제 충청 지역에서는 기존부터 소통 능력에 대해서 굉장히 인정받고 있던 분이에요.
음.
그 젊잖아요. 칠십 년대생이고.
그래서 전, 저는 이제 피해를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강훈식 실장이 연락이 왔어요.
<laughs>
아, 그 쇼츠 봤다고.
예.
그래서 난 또 아, 고맙다는 얘기인가 그랬더니 아, 저를 그렇게 싫어하셨어요? <laughs> 아, 뭐 그런 재밌자고 한 얘기입니다. 강훈식 실장님에 대한 얘기까지 전해드렸고요. 자, 이 외교가 이재명 대통령 뭐 지금 지지율 육십 퍼센트 이상으로까지 나오고 있는데 너무 잘하다 보니까 못하는 선수들이 더 극단적으로 대비가 되고 있습니다.
비교가 됩니다.
아, 어떻게 하냐 다카이치 이 사람. 자, 제이티비씨.
다카이치 대만 유사시 자위대 출동, 중국 총영사 죽음의 길.
음, 어떡해. 이거 윤석열이 하던 짓이잖아. 분위기 파악 못하고.
한일 정상회담 할 땐 굉장히 멀쩡해 보였거든요.
음.
네.
<laughs> 발언도 그렇고. 근데 그러고 나서 이제 중국 상대로는 굉장히 센 발언들을 많이 해가지고 저도 의외예요.
음.
<laughs>
근데 사실은 중일 정상회담 할 때 다카이치가 되게 저자세로 시진핑 앞에서는 깨갱이었어요.
음.
그래가지고 어, 우리 중국 내 우리 어, 일본 동포들 좀 안전 좀 신경 좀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랬거든. 음. 그래놓고 갑자기 뭐 자위대 출동한다고. 자, 근데 여기서 제 포인트는 뭐냐면 이렇게 미국의 이해를 위해서 동맹 정신으로 올인하면 반대급부가 있어야 되잖아. 근데 관세 어떻게 됐어요? 관세.
훨씬 두드려 맞았죠. 저희보다도.
지금 뭐 일본에서 난리가 났다는 거 아닙니까? 지금 한국이랑 비교해 보니까 너무 이상하잖아.
네. 네.
근데 일본은 언론들이 썩어가지고 그 의제를 가지고 공론을 안 하는, 공론화를 안 하는 거야. 그래서 망하는 거지, 저 나라는.
예.
그런데 재밌는 거는 자, 이렇게 무리수를 뒀는데 트럼프가 그걸 평가해 줘야 될 거 아니에요. 트럼프가. 응? 근데 트럼프는 이러고 있습니다. 완전 쌩까고 있어요. 연합뉴스?
트럼프 일본 총리 겨냥, 중국 관료 극언에 중국보다 동맹이 우릴 더 이용.
아, 어떡해. <laughs> 전혀 평가를 못 받고 있어. 응?
그러니까 미국을 의식해서 해주는 척하는 거지만 사실은 그거는 자기들의 이익을 위해서만 하는 거다라고 트럼프가 지금 개념 규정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트럼프는 전혀 그걸 평가하거나 인정해주지 않는 태도입니다. 자, 에스비에스 비즈에 따르면
중일 갈등에 트럼프 동맹도 우리 친구 아니다.
음, 자, 이거 우리가 일본 거-, 걱정할 이유도 없, 아니, 없습니다만 좀 한심하지 않습니까?
<laughs> 아마 이제 굉장히 그 미국한테 잘하면 뭐 이 동남아 그다음에 이 아태 어, 인태 방위의 축으로 일본은 이 굉장히 인정받고 있죠, 미국으로부터. 그래서 어, 미국을 등에 업고 자기들 어떤 뭐 센카쿠부터 어, 모든 자기들 어떤 영역에 대한 이런 것들을 미국을 등에 업고 미국을 일종의 이제 팔이를 하는 거죠.
음.
했을 때 어, 어떤 강력한 힘이 될 거다고 봤는데 바로 트럼프가 배신을 한 셈이죠.
음. 그리고 이제 요게 좀 아주 민감한 사안인데요.
일본 다카이치 다케시마의 날 장관 참석 적절히 대응할 것.
음. 요 부분에 대해서는 또 한국 눈치를 다소 안에 봅니다. 어, 상당히 좀 대단히 좀 공격적인 입장을 보였었지 않습니까?
네.
연합티비도.
다케시마의 날 장관 참석 주장했던 다카이치 총리 되자 즉답 피해.
네. 여하튼 뭐 외교 어떤 그 라인이 보이지가 않아요.
네. 음.
들쭉날쭉하면서 그냥 그때그때 눈치 보기에 급급한 그냥 뭐 임기응변.
방송을 하던 분이잖아요.
음.
아마도 기본 여론의 흐름 어, 이런 것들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시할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했을 때 향후의 관계, 자기의 인기 이런 게 더 플러스가 될까 이런 생각을 많이 하지 않겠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그 우리는 사실 그 산, 사나에 나 일본이나 중국 보면서 이제 우리 입장을 계속 잡아가는데 기조는 대단히 명확하잖아요. 국익과 관, 국익과 관련해 포기 양보 없다.
네, 네.
근데 저는 뭐 조지아 사태가 되게 안타까운 외교적인 사태고 피해자들 뭐 트라우마도 아직 계속되고 있다고 하는데 그래도 요걸 우리가 계속 잘 활용해 나가는 그런 모습들이 보여서 다행스럽습니다.
음, 음.
연합뉴스에 따르면.
조지아 구금 한국인 근로자 미 이민당국 상대 소송 준비.
음, 요거 계속 해야 돼요. 그리고 이거 이미 또 판례도 있잖아. 그죠?
미 이민당국 이천십팔 년에도 무더기 체포 십육억 원 배상 합의.
그러니까 아직도 지금 우리 사과를 못 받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요거 계속 힘있게 소송 진행하면서 외교부에서 엄청나게 지원하고 있거든요. 보통 이런 거 하면 외교부에서 보통 쌩까는 분위기였잖아요.
그렇죠.
그죠?
오히려 또 국가 간의 분쟁이 생길까 봐 좀 피하는 분위기죠.
그러니까 미국 역린 건들까 봐 눈치 보고 그랬는데 이제 완전히 달라진 것 같아요.
그렇죠.
미국도 이제 그 어떤 정부 기관의 권한 남용 이런 걸 굉장히 엄격히 법원에 통제하는 이런 전통적인 문화가 있거든요. 그러면 트럼프 행정부에서 굉장히 어떤 권한을 남용했다. 이유는 뭐 속 깊은 이유는 저희가 다 알지 못하지만 그에 대해서는 소송으로 갔을 때는 분명히 법원에서 좀 시시비비는 조-, 잘 가려줄 거라고 확신합니다.
근데 기본적으로 트럼프가 되게 웃기다. 이거 막 그때 처음에 아이스에서 강력하게 대응했을 때 막 자기 떠버렸거든. 자기가 한 것처럼. 근데 이제 와서 자기 보고도 안 받았고 <laughs> 쟤네들 왜 그런지 모르겠다. 어, 정말 아이스 애들도 정말 힘들 거예요.
음.
그죠?